UGPhone을 사용하여 펫츠고의 발렌타인 데이 이벤트에서 스물네 시간 연속으로 한정판 거대한 애완동물을 부화시키는 방법은? 함께 확인해 봅시다. 먼저 이 이벤트를 잠금 해제해야 합니다. 더 많은 기능을 잠금 해제하려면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합니다. 중앙으로 가서 게임을 시작하세요. 롤을 시작하기 전에 오토 클릭을 설치하고 다중클릭 모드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비디오의 단계를 따라 오토 클릭을 설정하세요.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스물네 시간 연속 자동 클릭이 시작됩니다. UGPhone에서는 여러 계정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컴퓨터 또는 브라우저에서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반나절도 안 돼서 모든 기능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휴즈펫을 부화시킬 확률이 증가합니다. 지금 바로 UGPhone을 다운로드하고 경험해보세요.